이월 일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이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아멘. 의인이 되기에 힘쓰자 라는 제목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재앙을 만나지 않고 형통하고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고 모든 사람이 그런 삶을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여러 가지 고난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범사에 형통한 은혜를 누리기도 합니다. 이런 차이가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기 원한다면 먼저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않지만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 삶에 재앙과 고통이 사라지고 형통함과 평안이 넘치게 되려면 먼저 우리 자신이 의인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의인일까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말씀대로 행하는 자를 의인이라고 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지만 이미 예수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의롭다 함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의로운 삶을 살면 우리의 삶의 형통함과 평안은 자동으로 임하게 됩니다. 이제부터 하나님 말씀에 순종 잘하는 의인이 되어 좋은 열매만을 맺는 좋은 나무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성찰. 나의 삶에는 어떤 열매가 있으며 나는 어떤 사람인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는 의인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